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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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느 동이냐, 어느 동이냐, 어느 동이냐, 어느 동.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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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어느 동이냐? 자, 어느 동이 가장 잘 부는지 보겠습니다. 네. 풍선의 크기도 중요하지만 풍선을 균형 있게 넣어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쵸, 여러분들 풍선을 잘 불어서 많이 넣어주시고 여러분들의 그림과 걱정을 담아서 여기에 날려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뭐 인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우리 많이 오늘 참석한 동이 좀 더 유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네, 지금 많이 많이 분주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도남동인가요? 도남이동, 도남이동, 도남이동 빠릅니다. 도남이동 빨라요.
자, 어디냐, 어디냐, 비슷비슷하고요.
네네.
네. 앞으로 채워주시는 분, 밀어주시는 분, 풍선 부는 분, 우리가 역할이 이렇게 잘 분배가 되어야 합니다. 네.
자, 우리 속감독 좋아요. 속감독 좋아요. 속감독. 이다가마리 하하하 시절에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하하 예, 굿. 자, 어디 어딘가요?
자, 어디입니까?
자, 무슨 동인가요?
어디입니까?
자,
자, 다 채우셨으면 여러분들 풍선 탑을 세워주셔야 합니다.
안암동. 안암동 빠릅니다. 안암동. 안암동 빨라요.
자, 아직 어딘가요? 자, 어딜까요?
장위.
장이.
장위. 자, 우리 내빈 여러분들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제대로 서야 돼, 제대로 서야 돼, 제대로 서야 돼.
자, 우리 내빈 여러분들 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주십시오, 우리 내빈 여러분들.
네, 자, 석관동,
속감독, 속감독.
제대로 서야 돼.
서야 돼, 서야 돼, 서야 돼.
장위동,
아, 안 돼, 안 돼.
정동, 삼동.
장위 3동. 장위 1동. 자, 서야 돼. 제대로 서야 돼요.
자, 제대로, 제대로 서야 돼요.
제대로. 제대로 서야 돼.
장위, 월곡.
삼선동.
자,
장위 1동. 자, 제대로 서야 돼요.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대로 안 섰어요.
자, 삼선동 쓰나요?
장위 2동.
자, 제대로 안 씁니다. 제대로 안 쓰고 있어요. 네.
네. 자, 제대로 우리 내민 여러분들 제대로 세워주십시오.
자, 정릉 3동 너무 머리를 많이 썼어요. 이렇게.
자, 우리 내민 여러분 힘을 써주십시오. 우리 내민 여러분들 현장 중심, 민생 중심.
삼성동 여기 어디입니까? 성북동, 네. 안 되네요. 아직 안 됩니다. 아, 성북동 올라왔어요. 네.
올라왔어요.
자,
올라왔어요. 이야, 여러분들 올라온 상태에서 여러분들 글자를 보이게 해주십시오. 사진 찍어야 됩니다. 글자를 보이게 해주세요. 글자를.
자, 아, 지금 정릉동 아직 정릉 4동, 네. 휘어져요. 네.
자.